간편하게 먹을 수 있지만 일손이 많이 가는 수제 음식인 초밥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스즈모에서 개발한 자동 스시 로봇을 활용하는 것입니다. 스즈모의 요리 로봇은 김밥, 스시, 롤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며 한 시간에 롤 이백 개, 초밥 사천팔백 개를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동작 버튼 하나로 쌀 공급과 세척, 밥 지을 물의 양 공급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. 기계로 하기 때문에 쌀의 깨짐이나 손상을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. 또한 밥알을 일정 두께로 펴는 작업 또한 스즈모의 소형 라이스 시트 공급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스시 만드는 전 과정과 포장까지 로봇의 버튼 하나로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인건비를 걱정하는 비즈니스 업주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. 스즈모의 스시 로봇은 컴팩트한 크기로 디자인되어 장소가 협소한 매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위생 문제를 우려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, 스즈모의 스시 로봇으로 신선한 스시를 간편하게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뉴저지에 오피스를 둔 스즈모는 영어와 한국어뿐 아니라 일본어, 러시아어가 가능한 직원이 상주하고 있으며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오피스에서는 로봇에 대한 설명과 함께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